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의 질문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셨는가 하면, 선생님, 27에서부터 58 사이에 있는 이 x값의 개수를 세고 싶어요. 어떤 개수? 정수의 개수 혹은 자연수의 개수, 이런 것들을 조금 헷갈리지 않게 세는 방법은 뭘까요? 선생님, 셀 수는 있어요. 세다 보면은 셀 수는 있는데 너무 셀 때마다 헷갈헷갈합니다. 얘네를 쉽게 세는 방법을 혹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세면 될까요? 이 x의 개수를 셀 때마다 헷갈리죠? 여러분들 뭐 한 개가 부족하다거나 혹은 한 개를 많이 세어서 문제의 마지막 부분에 얘네를 해결 못 해가지고 문제를 틀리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굉장히 안타깝죠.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번 헷갈리는 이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매번 이게 헷갈릴 수밖에 없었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얘네를 정리를 해놓는다 하더라도 기억이 잘 안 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얘네는 어떻게 해결하는가 하면 요렇게 해결하시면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들이 줄어들고 충분히 다음부터는 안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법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셀 수 있는, 즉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가장 적당한 어떤 예제를 하나 만들어서 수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거의 부등호하고 똑같은 예를 하나 만들어 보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 뭐 2에서부터 시작해서 <clears throat> x가 뭐 5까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생겨, 이 부등호가 똑같이 생겼죠. 그죠? 부등호가 똑같이 생겨 있는 이런 형태에서 요거에 대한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오죠? 2, 3, 4 이렇게 총 3개다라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얘랑 얘를 가지고 3이 나오는 식을 하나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식을 만들어낸다? 얘는 5에다가 누구를 빼면 2를 빼면 이거의 결과값이 3이 나오니, 요렇게 작은 걸로 만들어낸, 작은 숫자들로 만들어낸 이 식을 어디에다 적용시키면 된다? 이 큰 숫자들이 있는 이 식에다가 적용시켜서 값을 구하면 틀리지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얘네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58에다가 누구를 빼서 27을 빼시면 얘네의 답은 31이 나온다. 그죠? 따라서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 31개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러면 또 다른 예로 이런 것들을 한번 보죠. 27에서 누구만 바뀌는? 부등호만 바뀌는 요런 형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렇게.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어떻게 셀까? 이것도 헷갈리죠? 그러면 얘는 또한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가장 쉬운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보는 거예요. 뭐 이거는 여기서부터 해볼까요? 1에서부터 x가 5까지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손으로 셀 수 있는 쉬운 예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1에서부터 5까지는 1, 2, 3, 4, 5 몇 개예요? 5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5개라고 우리가 답을 만들어 놓고 식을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해요? 이 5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앞에 거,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하면 5 빼기 1을 하게 되면 얘는 얼마죠? 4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게 5하고 안 맞잖아요. 그러면 얼마만큼 더 필요하다? 더하기 1만큼 더 필요해서 얘네의 결과값은 얼마가 나온다? 5가 나온다라는 결과값을 얻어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수식 자체를 어디에다가 적용시키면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똑같이 적용시키면 어떻게? 58에다가 누구를 빼요? 27을 뺀 다음에 뭐? 뒤에다가 더하기 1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거의 결과는 어떻게 돼요? 32가 나와서 즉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가? 32개가 나온다라는 사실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로 이런 것들 한번 보죠. 27에서부터 시작해서 x가 어디까지? 58까지인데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냐? 이렇게 되면 얘네도 또한 손쉬운 예를 하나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되죠. 1에서부터 시작해서 x가 어디까지? 5까지. 이걸 한번 만들어 보죠. 선생님 좋아하는 예제예요, 얘가. 그래서 이거를 세어보면 2, 3, 4 총 3개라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죠. 이거의 개수는 몇 개? 3개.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낸다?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면 이거의 결과는 얼마가 되고요? 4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를 더 빼야 돼요? 1만큼 더 빼어줘야 3이 나온다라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의 결과가 3이다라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고, 그럼 이런 결과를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적용만 시키면 된다 이 말이죠. 어떻게 해요? 얘는 58에다가 어떻게 27을 뺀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하나를 더 빼면 이거의 결과는 어떻게 나온다? 30이 나온다. 따라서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다? 30개다 라는 사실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책에서 뭐 이렇게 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더하기 1을 해야 되고 뭐 빼기 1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설명들이 아마 적혀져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기억하다 보면 까먹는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럴 때에는 선생님이 금방 이야기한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부등호가 똑같은 그런 형태의 예제를 만들어서 식을 만든 다음에 큰 숫자에다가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이런 형태로 기억해 주시면 얘네는 다음부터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